토치를 사용하시다가 떨어뜨렸거나 장작불에 불이 옮겨 붙는 순간에도 화재 확산 방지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 MK 파트너입니다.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것은 질식소화포 주수 장치 그리고 가정용 소화담요를 생산하고 있고요. 가정용 소화담요는 화재가 일어났을 때 덮어서 소화를 시키거나 탈출을 할 수 있는 용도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가정에 비치되어 있는 건 벽걸이형으로 나와 있고 끈이 나와 있는 부분을 잡아당겨서 탈착이 되면 펼쳤을 때 모양은 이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끈과 모자를 한꺼번에 쥐고 뒤집어 쓴 후 제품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목에다가 끈을 고정시킨 다음에 손에 끼워서 쓰고 탈출을 하시거나 불이 난 경우에 이것을 덮어서 진화를 시키는 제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캠핑 가셔서도 토치를 사용하시다가 떨어뜨렸거나 장작불에 불이 옮겨 붙는 순간에도 다더퍼 소화담요는 그것을 제압하고 진압할 수 있습니다. 하이 실리카라고 불연 소재의 실인데 여기에 스테인레스 실을 커버링하여 불에 타지 않도록 만들어진 실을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현재 특허 출원 중이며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